아까 그 태국 그 화장품 도매상보다 태국 화장품, 여기 중국인 여기 그 화장품 도매 그 상이 상당히 더 큰 것 같네요. 지금 이쪽 거리가 그 중국인들 그 상인들이 주로 운영하는 그 쌍짱이라는 그 거리입니다. 지금 이 한쪽으로는 지금 뭐 또 새로운 상가들이 중국인들이 엄청 크게 지금 건설을 하고 있어요. 지금 철도가 개통되면서 중국인들이 지금 라오스에 엄청 지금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뭐 건물 짓는 것만 봐도 여기저기 많이 중국인들이 지금 대형 건물들을 세우고 있습니다.
라오스 아내가 행운의 실을 묶어주고 있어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에게도 행운이 있기를.